옥포 교황에 있는 이팝나무 군락지입니다. 예쁘네요. 아, 이팝나무가,
음, 맞다.
어?
뭐 심으려고.
여기 다 논밭이, 논, 이 동네 수박 많이 한다.
그래.
수박.
요는 꽃이 송구나네. 아, 못 숨글라고.
내 동기가 여기서 수박에가 옛날에 그때 수박에가 돈 많이 벌고 했는데 잘 될 때는 많이 벌고.
아, 맞다. 아, 못 숨글라고.
엄마, 이게 이팝나무가 많이 피면은 쌀농사가 잘 돼가 풍년이 된단다, 풍년.
옛날에는 이거까지 안 와봤다.
이 동네 안 와봤겠지? 여기 안 와봤겠지?
이걸 언제 숨었나 이거까지 안 와봤다. 동네 집에는 가봐.
절로 가겠나?
어디까지 도는데?
저까지. 저 있네. 크다, 이것도.
그, 출신도 예뻐.
잘 나왔어. 어이없네. 어이없어. 마지막 엄청 힘들었어. <laughs> 맞아.
힘들어.
지쳤는데.
맞다. 무슨 굴라고 해.
안 힘드나, 엄마?
흙이 할 때 흙이.
아, 저 나무 예쁘네, 저 나무.
저 나무 저거는 오래됐다.
이 나무 예쁘다. 예쁘다.
무슨 물라고 물들었네.
이야, 이 나무가 가파르대, 엄마. 괜찮나?
맞다. 이 나무는 뭐 600년 됐다.
이야, 이 나무가 트레이드 마크다.
이 나무가
올해도 풍년이겠다. 이팝나무가 막,
제일 좋다.
나무도 굵기도 굵고.
또 사람들 한 있네.
저쪽에 많아요. 어우, 어우, 저기 또, 이 자연적으로 자생하는 이팝나무 유일하다 하는 거. 야, 이게 더 큰 거 같네. 이게 더 크다, 엄마.
효자네.
<laughs> 예. 예.
엄마.
예. 이거 꼭,
이건 원래 심해졌다. 이런 나무는 오래되면 우탄나무.
정말 보시면 쌀같이 생겼어요. 쌀. 아, 쌀같이 생긴 잎이, 꽃이, 꽃잎이 살같이 생겼네. 여기 교황이고요. 예전에 우리 현풍고등학교 스쿨버스 탈 때 여기도 이 동네 친구들도 이제 태워서 가는데 신당이라 그랬어요. 신당. 신당의 친구들도 한 10명 정도 여기 타고 여기서 태워서 옥포로 가고 농공으로 가서 또 그래 지나갔던 동네인데, 아, 신당 친구들 여기 놀러 많이 왔겠네. 그 친구들 항상 놀던 요 동네 뒷산이겠지. 그죠? 아, 예쁘다. 예쁘네요. 달성군에도 예쁘고 가볼 만한 곳이 많은 것 같아요. 아주 이 동네 기회 되면은 한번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연인들 좋을 때다. <laughs> 꽁소리가 저 들리네. 저쪽에서 꽁꽁 꽁소리가 들리네. 저쪽을 보면, 이야, 야, 이 나무들은 뭐 수십 년, 몇백 년 됐을 것 같고, 그죠? 나무 굵기가 몇백 년 됐을 것 같고, 이쪽은 아무래도 좀 얼마 안 됐는 것 같고, 아, 예, 자.